콜라티비의 콜라요. 오늘은 제가 이 보라색 액, 액괴를 만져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필수! 그러면 지금 영상 보러 갑시다. 고고! 고고! 자, 일단 이 보라색 액괴를 꺼내보겠습니다. 이런 액괴인데요.
오래오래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오, 완전 예쁘죠? 오, 완전 예뻐요.
저,
오, 나 이런 슬라임 완전 좋아.
오해보지
이거는 용한 손이어도 <clears throat> 만질 수 있는 그런 슬, 슬라임입니다. 오, 완전 좋은데?
저만 보고 기다리고.
랄랄랄랄랄랄랄라. 오, 완전 대박이요. 근데 좀 굳었다, 이게. 문구점 슬라임이라는지 좀 굳었다. 이거 봐봐요. 완전 굳었어요. 좀 이렇게 주물러줘야 돼요. 나 콕콕이 하고 싶었어. 콕콕이. 이거 콕콕이 아세요? 봐봐요. 오, 나 이, 이 소리 너무 좋아. 액괴가 근데 느낌이 사실 안 좋을 때도 있고 좋을 때가 있어요. 봐봐요. 어, 붙었다. 오, 저는 이렇게 눌리는 거 좋아해요. 눌리는 거. 저는 약간 이렇게 팍 이렇게 눌려주는 거 좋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감싸주면, 마음씩 감싸주면, 오, 완전 좋아요. 오! 카메라 가리기, 카메라 가리기, 카메라, 카메라 가리기. 여기, 이쪽으로 한번 카메라, 카메라를 가려. 어, 뭐야, 이거. 꼈다, 꼈다, 여기. 응. 어, 붙었다. 뗐어, 뗐어. 짜잔. 오, 나 느낌이 이런 거 너무 좋은데. 굳었다, 굳었다. 어, 굳었어. 어, 굳었어요. 와. 짠, 눌러주면, 와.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필수! 안녕!